사이다 무비툰.
우리 언니는 중증 밀가루 알레르기가 있다. 먹으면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어서 옛날부터 우리 가족은 음식에 각별한 신경을 썼었다. 밀가루는 시판 카레나 만두피, 가공육, 메밀면 등 생각보다 다양한 음식에 사용된다. 식품 성분표를 깜빡하고 먹게 되면 언니는 얼굴부터 새빨갛게 부어오른다. 양을 좀 많이 먹으면 온몸이 빨개지고 목까지 부어올라서 호흡 곤란이 오기도 한다. 그런 언니에게도 남친이 생겼다. 나도 한번 만난 적이 있었는데 다정하고 남자다운 사람이었다. 언니의 알레르기도 이해해준 덕분에 둘의 만남은 일 년 넘게 지속되었다. 그러다 자연히 결혼 이야기도 나오게 돼서 우리 부모님께도 결혼 인사를 하러 왔다. 효주와의 결혼을 허락해 주십시오. 잘 살겠습니다. 딸도 결혼할 나이인데 자네처럼 듬직한 사람이 우리 딸과 결혼해준다면야 우리야 고맙지. 근데... 네, 우리 딸이 밀가루 알레르기가 있어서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항상 신경 쓰고 조심해야 해서 외식도 거의 못할 거예요. 우리 아이와 결혼하면 많이 힘들 텐데 그래도 괜찮나요? 물론이죠. 효주의 남편으로서 제가 목숨 걸고 효주를 지키겠습니다. 그렇다면야 힘든 일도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 딸 잘 부탁해요. 라며 우리 부모님은 언니의 결혼을 허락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주말이 됐다. 그날은 남친의 부모님께 결혼 허락을 받으러 가는 날이었다. 가기 전 남친은 본인 엄마 음식 솜씨가 좋다고 자랑을 해댔다. 그래서 언니도 기대를 했다고 한다. 도착한 곳은 꽤 시골 동네였다. 황금색으로 빛나는 밀밭이 펼쳐져 있었다. 그때부터 언니 몸엔 이미 밀가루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하지만 먹었을 때보다 증상이 가벼워서 그대로 인사를 드리러 갔다. 그런데 인사를 하자마자 남친의 엄마가 뜻밖의 이야기를 꺼냈다. 이 동네는 대부분의 농가가 밀재배에 힘을 쏟고 있어요. 요즘엔 국산 밀가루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서 다른 지역에서도 주문이 쇄도하고 있거든요. 미, 밀가루요? 네, 그래서 나도 요즘 이 동네 밀가루로 만든 수제빵을 빵집에 납품하고 있어요. 그니까 효주 씨도 대표 빵이랑 신상품 빵을 꼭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빵이요? 저 말씀은 감사하지만 제가 밀가루 알레르기가 있어서요. 언니는 당황해하며 완곡하게 거절했다. 하지만 한 입 정도는 괜찮잖아요? 라고 말하며 물러서지 않았다. 아, 아니요, 한 입만 먹어도 위험해서. 라고 하자 남친 엄마는 세상에, 내가 꼭 독을 넣은 것처럼 말하네요. 난 그런 악독한 시엄마가 아닌데. 라고 하며 울먹였다. 그러자 남친의 아빠가 곧바로
효주씨, 빵은 구운 거라 괜찮아요.
라고 했다. 어쩐지 이야기가 전혀 통하지 않았다. 구우면 밀가루 알레르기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저, 저 밀가루를 구워도 알레르기가 나오거든요. 라고 하자
저기 효주씨, 스물다섯 살이나 먹은 아가씨가 편식하면 안 돼요. 사실은 먹기 싫어서 알레르기라고 핑계대는 거 다 안다고요. 우리 아내가 만든 빵 진짜 맛있거든요. 한 입만 먹어보라니까.
우리 엄마가 뭐 이상한 거라도 넣었을까봐 그래요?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장난은 그만하시죠. 남친의 아빠와 남친의 동생이 언니를 다그쳤다. 언니는 당황한 나머지 남친에게 도와달라는 눈빛을 보냈다. 남친은 아빠와 동생을 설득하다 결국
미안해, 오늘만 참고 먹어주면 안 될까? 너도 우리 엄마 심기를 건드리는 건 싫잖아, 어?
라며 언니에게 속삭였다. 분위기는 마치 남친의 엄마에게 나쁜 감정이 있어서 음식을 거부하는 것처럼 흘러갔고 언니는 어느새 고집쟁이 편식녀 취급을 당하고 있었다. 하지만 집안엔 이미 밀가루가 흩날리고 있었다. 언니의 피부는 빨개졌고 가려움증이 일어났다. 목 안에도 가려움증이 일어났다. 이 상태로 여기 있다가는 호흡곤란이 올 수도 있었다. 언니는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이, 이만 가볼게요 라고 하며 가방을 들고 일어났다. 그러자
너무해. 난 효주 씨랑 친해지고 싶어서 정성 들여 만들었는데.
라고 하며 남친 엄마가 울음을 터뜨렸다. 그러자 남친의 동생과 아빠가 언니를 노려봤다. 하지만 엉엉 우는 남친의 엄마 눈에선 눈물이 나오지 않았다. 그러자 남친이 언니의 팔을 붙잡았다.
효주야, 이제 그만해. 딱 한 입만 먹으면 되는 거잖아. 자, 그만 고집 부리고 이거 좀 먹어봐. 안 먹으면 헤어질 거야.
남친은 빵에 손을 들고 언니 입에 억지로 쑤셔 넣었다. 언니의 입술은 순식간에 부어올랐다. 이런 데서 죽고 싶지 않아. 그렇게 생각한 언니는 남친을 밀쳤다. 빵을 토해낸 후 가방을 가지고 도망쳤다.
우리 그냥 헤어지자.
라고 하며 맨발로 집을 뛰쳐나왔다. 남친은 언니를 쫓아오지도 않았을 뿐더러
고집 좀 그만 부려. 여긴 택시도 안 잡힌다고.
라며 화를 낼 뿐이었다. 그 대신 남친의 동생이 언니를 미친 듯이 쫓아왔다. 처음엔 꼭 잡고야 말겠다는 기세로 쫓아왔지만 죽을 각오로 뛰는 언니를 따라잡진 못했다. 언니는 그대로 불빛이 보일 때까지 계속해서 달렸고 편의점에 서 있던 택시를 잡아타고 겨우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택시 안에서 언니는 엉엉 울었다. 언니가 걱정된 택시 운전기사님은 현관 앞까지 언니를 데려다 주셨다. 돌아온 언니의 상태는 말이 아니었다. 알레르기로 얼굴과 온몸이 빨갰고 헝클어진 머리에 얼굴은 눈물 자국으로 얼룩져 있었다. 맨발로 어딜 달린 건지 풀이 덕지덕지 붙어 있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라고 외치며 극대노했다. 울면서 말하는 언니 말에 더욱더 극대노했다. 몰라서 그런 거면 이해하겠지만 이건 이미 살인 미수 사건이었다. 언니 핸드폰은 남친에게서 온 문자와 부재중 통화로 가득했다.
우리 결혼하면 네가 우리 부모님도 모셔야 하고 엄마의 제빵일도 도와줘야 돼. 그래서 난 네가 밀가루 알레르기를 극복해내길 바란 거야.
언니는 대체 언제부터 시댁에서 산다고 했던 걸까? 우리 가족이 문자 내용을 확인하고 있던 그때 전화가 왔다. 아빠가 받았는데 남친은 아빠가 받은지도 모르고 무언가를 시끄럽게 말하고 있었다. 아빠는 듣고만 있었다.
야, 최효주, 듣고 있어? 알아들었으면 답장 좀 해.
라고 하자 아빠가 나지막이
자네는 우리 딸을 죽일 생각이었군.
라며 으름장을 놓았다. 그제야 남친은 전화를 받은 사람이 우리 아빠라는 걸 알았고 시끄러웠던 폰은 조용해졌다.
우리 딸의 목숨보다 엄마의 기분이 더 중요한 건가? 두 번 다신 우리 딸 앞에 나타나지 말게. 이 살인마 같으니.
이때 엄마도
우리 딸 앞에 얼씬거리기만 해봐. 가만 안 둬. 알았어?
라고 하자 전화가 끊겼다. 엄마는 흥 하는 콧김을 내뿜더니
끊었네? 지금 장난하나?
라고 소리 지르고는 다시 전화를 걸었다. 처음엔 전화를 받지 않았지만 스무 번 정도 걸자 남친이 단념한 듯 전화를 받았다. 그때부터 부모님의 따발총 같은 원망이 이어졌다. 그 후 남친은 비극의 주인공이 되어 언니에게 용서를 구했지만 언니는 남친의 존재 자체가 트라우마로 남아 거절했다. 남친은 동료와 친구들에게 뒷담화를 하며 언니를 나쁘게 몰아갔지만 아무도 남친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다. 그리고 모두에게 손절당했다. 직장 상사 중 딸이 알레르기 체질인 분이 계셨는데 언니의 이야기를 듣고 남친을 엄청 혼냈다고 한다. 하지만 남친은 반성하기는커녕 하극상을 벌이며 사표를 던졌다고 한다. 사표는 급속도로 처리됐고 무직이 된 남친은 고향으로 돌아갔다. 그 후 남친의 엄마로부터 전화가 왔는데
제가 무식해서 그랬어요. 저희 아들을 용서해 주세요.
라고 울먹였다고 한다. 하지만
우는 척하지 마세요. 같은 여자한텐 안 통해요.
라고 말하니까 동시에 전화도 끊겼다고 한다.
알고 보니 그 사건이 택시 운전기사님에 의해 소문으로 퍼졌고 남친네 가족은 살인마 가족이라는 꼬리표를 달게 됐다고 한다. 그 이후 남친의 엄마가 납품하던 빵의 인기는 급속도로 떨어졌다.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자 빵을 납품하던 가게도 거래를 끊었다고 한다. 게다가 고향에서 밀 재배를 하려고 했던 남친에게 밭을 빌려주는 이가 아무도 없어서 결국 지금도 백수라고 한다. 남친의 동생은 밀가루 제조 공장에서 일했는데 동료들에게 왕따를 당하다 결국 직장을 관두고 집에 틀어박혀 지낸다고 한다. 남친의 아빠는 구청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상사에게도 찍히고 동네 사람들도 수군거리는 바람에 쥐 죽은 듯 살고 있다고. 하지만 먹여 살릴 가족이 느는 바람에 직장을 관두지도 못하고 간당간당한 정신으로 일하고 있다고 한다. 한 사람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했으니 그 정도 죗값은 달게 받으시길 바래요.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